와, 지랄. 와, 존나 조금 차네? 바로 일단 실패보다 성공을 딱 떠야 되거든요. 뭔지 알죠? 성공 먼저 떠야 됨.
그지, 그지.
그래야 성공함.
그 베스트는 그 창 뜨는 거.
아, 일단 무릎 꿇을게요.
아까 좀
일단 귤 하나 먹고.
귤 우선 그래 귤 중요해, 귤 중요해. 야, 무릎 꿇은 거 사진 한번 올려주세요.
이렇게까지 해야 돼?
아, 재밌잖아.
해야지. 이렇게까지 해야지.
해야지.
올렸습니다. 진짜 꿇었어요. 진짜 무릎 꿇었어요. 할 수 있어. 갑니다.
아, 씨, 클릭으로 할 거야, F로 할 거야?
클릭. 아! 네! 안 돼! 와, 지랄. 와, 존나 조금 차네? 아, 제발. 진짜 무릎까지 꿇었다.
아, 밝게, 밝게, 아니, 밝게, 밝게 한 번만 빛나라.
아, 진짜 무릎까지 꿇었다. 아, 진짜 무릎까지 꿇었다. 밝게 안 빛나도 돼. 아! 아, 씨발. 아, 씨, 지랄하지 마, 진짜. 진짜 지랄. 아, 진짜 지랄하지. 잘못 본 거죠? 꿈이죠, 이거.
어, 꿈이야, 꿈. 괜찮아, 괜찮아.
아, 씨발, 이거 다시 어떻게 모아? 아, 나 19,452원밖에 없다고.
괜찮아.
<laughs> 진짜. 아, 진짜 개빡쳐.
괜찮아, 괜찮아.
아!